When I'm down and oh my soul so weary, when troubles come and my heart burdened be, then I am still and wait here in the silence until you come and sit a while with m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안녕하세요. 그교회 조남종 목사입니다. 오늘 오신 모든 분들 환영하고요. 우리 탁구장에서 만나서 인연이 돼서 오랜만에 교회를 오신 서영철 집사님 환영합니다. 어렵게 믿음생활 다시 시작하시게 되셨는데 오늘이 계기가 돼서 앞으로 믿음생활 잘 하시고 하나님 꼭 붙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모두 환영하고 고맙습니다.
약 2년 정도 집사님과 집사님 가족의 신앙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온 것 같아요. 힘드시지만 다시 교회에 나오시고 신앙 회복하시니 너무나 기쁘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집사님 가족도 모두 하나님 앞에서 신앙 회복되셨으면 좋겠어요. 매일같이 기도할게요. 환영하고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주면 되겠다. 그치?
네, 오셔서 맛있게 영적인 양식도 맛있게.
맛있게 드시면 돼요. 맛집으로 소문났어요.
교회 맛집.
저희 성도님들이 정말 가족 같은 분위기하고 목사님의 말씀의 은혜를 많이 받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도님들 사랑합니다.
이현아 학생. 아니, 중고등부 때, 청년부 때, 군대 가서도 교회 잘 다니다가 결혼하고 나서 왜 안 나갔어?
교회에서 실망스러운 모습을 많이 보게 되니까 처음에는 한 주, 2주 안 나갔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냥 계속 안 나가게 됐어요.
안 되겠다. 쌤이랑 같이 그 교회 가보자. 알았지?
아유, 가기 싫은데 귀찮은데.
아이, 가보면 알아. 빨리 와봐.
아, 싫어.
빨리 가보자.
아유, 아유.
빨리 빨리 빨리. 어때? 가보니까 좋지?
신앙생활 하시다가 이런저런 이유로 교회 떠나셨던 분들
그 교회 잘 오셨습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 꼭
꼭 만나세요.
그 교회 어때?
그 교회는요, 밥이 맛있어요.
상희는?
저는 그 교회가 자유로워.
상민이는 뭐가 좋아?
<laughs> 커피도 있으니까 좋아요. 그 찬양 퀴즈.
찬양 퀴즈 좋아요? 그 교회는 자유롭고 밥도 맛있고 커피도 있고 찬양도 좋고 퀴즈도 재밌고 정말 즐거운 그런 교회예요.
여러분도 함께 오셔서 같이 예배드리며 즐겁게 함께 신앙생활 했으면 좋겠습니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오늘 교회에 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